현장에 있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츠네 미쿠입니다. 모두가 있는 덕분에 부를 수 있는 소중한 곡이에요. 한 곡 한 곡 최선을 다해 부르겠습니다. 이젠 더 못 기다리겠다는 느낌이네. 후후, 나도 마찬가지야. 그럼 뮤직 스타트!
다들 잘 즐기고 있나요? 레오니드의 기타 겸 보컬인 호시노 이치카입니다. 오늘 저희 라이브를 보러 와주셔서 고마워요. 사키와 밴드를 시작하면서 호남이랑 시오와도 밴드를 할 수 있게 됐어요. 그렇게 되기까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지금은 3명의 소꿉친구와 매일 함께 보낼 수 있어서 즐겁고 기뻐요.
공연장에 있는 모두들 즐기고 있어. 오늘 레오니드의 라이브에 와줘서 정말 고마워. 레오니드에서 키보드를 맡고 있는 텐마 사키입니다. 미야마스자카 여학원 1학년이고 소프트 테니스부의 고원이랍니다. 취미로 패션과 메이크업 영상 보기? 응? 음악과 상관없는 이야기가 너무 많다고? 아직 말할 게 많은데.
레오니드의 베이스 담당 히노모리 시오. 이거면 충분하잖아? 그리고 이렇게 살짝 솔로 파트를 연주하면 시간이 있을 땐 베이스 연습을 하고 싶어. 그리고 좋아하는 밴드의 라이브를 가거나. 아무튼 나는 진지하게 밴드 활동을 하고 싶어. 시간도 노력도 아끼지 않을 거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오니드에서 드럼을 맡고 있는 모치즈키 호나미입니다. 중학생 때부터 체조학부에서 타악기를 담당했어서 드럼을 맡게 되었습니다. 별 보는 걸 좋아해서 밤이 되면 무심결에 하늘을 보기도 해요. 응? 라이브 MC가 아니라 소개팅하는 것 같다고? 듣고 보니 그렇네. 무슨 말을 하는 게 좋을까?
다들 반가워. 와, 좋아 좋아. 활기가 가득해. 카가미네 린이야. 잘 부탁해. 실은 렌이랑 같이 달력을 보면서 오늘만 손잡아 기다렸어. 매일 달력에 표시해가며 무대 앞에서 노래할 날이 며칠이나 남았나 세고 있었지. 드디어 부를 수 있다니 너무 기대돼. 너희도 나랑 같이 힘껏 즐기자. 아이돌 경험이 없는 아이돌 모아모아 점프의 미노리 하나사키 미노리입니다. 하루카를 알게 됐을 때 이렇게 반짝이는 사람이 저와 동갑이어서 깜짝 놀랐어요. 하루카와 아이리, 시즈코와 달리 아이돌 경험은 없지만 그래도 언젠가 모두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당당하게 저도 아이돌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다 같이 가자. 아득한 미래로. 모어모어 점프 키리타니 하루카입니다. 이렇게 아이돌로서 다시 스테이지에 서게 돼서 정말 기뻐요. 아이돌은 대단해. 이렇게 누군가를 웃게 할 수 있다니 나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 라고 생각해요. 저는 미노리와 아이리, 시즈크와 함께 모두에게 내일을 위해 노력할 희망을 줄 수 있는 아이돌이 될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에게 사랑을 보내드릴게요. 모어모어 점프, 러블리, 베어리, 아이리, 모모이 아이리입니다. 그렇지, 우리의 상징은 세이클로버야. 다들 세이클로버의 꽃말이 뭔지 알아? 세이클로버의 꽃말은 희망과 약속, 그리고 사랑이야. 걱정도 끼쳤지만 그만큼 모두에게 많은 사랑을 줄 수 있는 아이돌이 될게.
한 방울의 행복을 전할게요. 모어모어 점프 히노모리 시즈쿠입니다. 제가 가야 할 길은 분명 지금까지 걸어왔던 길보다 더 길고 험할지도 몰라요. 하지만 만약 헤매게 되어도 저에게는 저를 올바른 길로 이끌어줄 소중한 동료가 있어요. 언젠가 저희가 여러분에게 네잎클로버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안녕. 다들 잘 지냈어? 나를 아는 사람도 처음 보는 사람도 만나서 반가워. 카가미네 레니야. 린도 말했지만 한 달쯤 전부터 둘이서 모두와 노래할 오늘날만을 손꼽아 기다렸어. 빨리 노래하고 싶어서 근질근질했거든. 그럼 간다. 내 첫 번째 곡은 이거야.
저기 비비드배드 스쿼드의 아즈사와 코하네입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그 노래도 격렬함도 랩도 리듬도 모두 점점 좋아졌어요. 그 뒤로 직접 불러보기도 하고 노래를 시작한 뒤로 힘든 일도 있었지만 이 거리와 비비드 스트리트에서 멤버들과 함께 앞으로도 계속 노래하고 싶어요.
안녕! 모두 즐기고 있나요? 비비드배드 스쿼드 시라이시 아닙니다. 지금도 선명하게 기억해. 그 설레는 기분. 그래서 나도 레드위키드를 넘어설 이벤트를 하고 싶어. 우리는 이제 막 결성돼서 경험은 적지만 노래에는 꽤 자신이 있어. 그러니까 오늘 라이브도 기대해줘.
비비드 배드 스쿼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시노노메 아키토입니다. 나도 이 거리에서 노래할 거야. 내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동료와 함께 언젠가 내 음악도 찾아내고 이 멤버 중에 어중간한 녀석은 없거든. 할 거면 제대로 해야지. 그런 그 녀석들이 모인 팀이 바로 비비드 배드 스쿼드야.
비비드 배드 스쿼드 아오야기 토야. 이제 무슨 이야기를 하면 되지? 이 거리에서 생겨난 음악과 많은 뮤지션에 대해서도, 그리고 이 거리에서 노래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를 아키토에게 배웠어. 지금은 아키토뿐만이 아니라 아즈사와와 시라이시라는 동료가 생겨서 넷이 같은 꿈을 향해 걸어가고 있어.
공장에 있는 여러분 안녕? 와, 뜨거운 응원 너무 고마워. 메이코도 말했지만 오늘 우리가 이곳에 설 수 있는 건 우리의 노래를 필요해준 모두의 덕분이야. 앞으로도 변함없이 노래에 담긴 마음을 전해줄게. 자, 노래하자. 다들 함께 불러줘.
저는 이 원더랜즈 쇼타임의 단장! 하늘을 나는 페가수스라 쓰고 텐마라 읽는다! 세상을 지배한다 쓰고 치카사라 읽는다! 이름하여 텐마 치카사! 눈부시게 빛나는 미래의 스타 텐마 치카사입니다! 저희의 쇼는 동화, 검과 마법의 세계, 우주 등 공연마다 여러분을 다양한 세계로 모십니다. 기상천외하고 불가사의한 저희의 쇼를 마음껏 즐겨주세요.
원원 원더호이! 원더랜즈 쇼타임의 오토리 에무야. 원더 스테이지는 사람이 줄어서 쇼를 못하고 관객도 오지 않아서 침체된 시기도 있었지만 소중한 추억이 있는 스테이지니까 다시 쇼를 할 수 있게 돼서 정말 기뻐! 모두에게 즐거운 세계를 많이 보여주고 많은 웃음을 주고 싶어. 그러기 위해 나도 노력할게.
원더랜즈 쇼타임의 쿠사나기 네네와 네네 로봇입니다. 네네 로봇은 보고 놀라실 수도 있지만 이래봬도 노래하고 춤출 수 있는 로봇입니다. 어떻게 하는지는 잠시 후 쇼에서 확인해주세요. 뭐 좋은 의미로 이상한 녀석들이 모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즐거운 쇼를 보실 수 있을 테니 끝까지 봐주세요.
원더랜즈 쇼타임에서 연출가 겸 배우를 맡고 있는 카미시로 루이라고 합니다. 스테이지는 마법처럼 밤으로 가고 마침내 여러분은 원더랜즈 쇼타임이 만들어낸 놀라운 원더랜드로 이끌리게 될 것입니다. 그럼 고맙게도 협력을 얻었으니 훌륭한 쇼로 만들어야겠지? <laughs> 기대하며 기다려줘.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구리네 루카예요. 이렇게 많은 분이 와주셔서 정말 기뻐요. 오늘만큼은 외국에서 오신 분들도 각국에서 오신 분들도 다 미소 짓게 만들겠습니다. 더욱더 기분이 뜨일 수 있도록 열심히 노래할 테니 기대해주세요. 여러분도 응원봉을 흔들며 함께 즐겨주세요.
공연장에 있는 여러분, 잘 즐기고 있어? 메이코야. 우리는 많은 노래를 불렀고 또 모두에게 많은 응원을 받았지. 그 덕분에 우리가 여기에 서 있다고 생각하니 왠지 가슴이 뭉클해지네. 고마워. 앞으로도 모든 곡을 소중히 여기며 멈추지 않고 계속 노래할게. 다들 아직 안 지쳤지?
25시 나이트 코드에서 요이사키 카나데 그리고 K. 인터넷이 있으면 컵라면도 주문할 수 있고 서클 멤버들과도 나이트 코드에서 음성 채팅 기능으로 대화할 수 있고 누군가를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곡을 한 곡이라도 더 많이 만드는 것. 이 서클을 만든 것도 그래서야.
25시 나이트 코드에서의 유키 아사히나 마오유입니다. 서로 얼굴도 진짜 이름도 모르고 나이트 코드로만 소통한다고 해서 조금 고민했지만 모처럼 제안을 받은 거니 참여했습니다. 앞으로 넷이서 사이좋게 좋은 곡을 만들고 싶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어때? 이런 내용이면 되겠어?
처음 뵙겠습니다. 25시 나이트코드에서의 시노노메 아니지, 에나낭입니다. 일러스트뿐만이 아니라 K의 곡을 노래한 동영상을 올리기도 했어서 서클에 들어가고 싶다고 바로 답했어요. K도 그렇고 우리 서클에는 굉장한 곡을 만드는 사람이 있으니까 뒤처지지 않을 정도의 작품을 만들어내야지.
주로 영상 제작을 담당하고 있는 25시 나이트 코드에서의 아미야야. K가 만든 곡은 정말 대단했지. 그래서 K가 만든 곡으로 동영상을 만들어서 올렸어. 노래도 내가 불렀고 내 입으로 말하긴 뭐하지만 희대의 역작이었지. K와 유키, 에나낭도 정말 재미있어서 이 서클은 기분파인 나도 전혀 질리질 않아. 앞으로도 넷이서 다양한 곡을 만들 테니 우리를 응원해줘.